아, 이 귀윗상 이거 진짜 당분간은 이것만 둘게요. 와달라. 귀윗상 나온 죄. 초반에 너무 빠르게 귀윗상 나온 죄. 나가시면 됩니다. 외통입니다. 나가시면 됩니다. 자, 귀마 대 귀마. 또 아, 이 귀윗상 이거 진짜 당분간은 이것만 둘게요. 네, 요것만 둘게요. 이 귀윗상 올리는 장기, 자, 요렇게 하시고요. 사선입니다. 쉬워요. 어차피 두 칸 들어설 거잖아, 상대가. 정해져 있잖아요. 자, 지금 상대가 왜 망설이냐면, 아, 여기 때리려고 했는데 이거 이렇게 먹으면 차 걸려고 했는데, 예, 요걸 다시 본 거야. 근데 아, 포로 먹으면 차로 먹으니까 안 되는구나. 살을 올렸다는 거는 이제 공격은 안 할 거고 좀 안정적으로 수비를 하면서 두겠다 인데, 자, 상도 꺼내고요. 일단 오른쪽 차를 꺼내게 만들어 볼게요. 강제로 나오고 싶게끔 만들어 볼게요. 이래도 안 나와? 못 차, 아, 어차피 상이 나오면 차는 못 나오잖아요. 원위치 하면 원위치 하면 되고, 원위치 하면 돼. 겁이 많네. 재미있게 두시는 분인데 나와야 돼요. 어차피 어쩔 수 없어. 제가 수많은 연구를 통해서 이렇게 하면 차가 나온다는 걸, 예, 알았거든요. 안 나올 수가 없거든. <laughs> 자, 이번에 양차 걸려고 합니다. 상을 올렸죠. 사실 이 장기는 차만 안 나오면 그냥 이렇게 강력한 장기는 아닌데 차가 나와주니까 이제 재물이 자꾸 밖에 나와 있으니까 걸림돌이 되는 거죠. 뭐 한나라 입장에서. 상대 지금 정신이 다 여기가 있거든요. 어떻게 하면 얘가 안 죽을까 그 생각 중이야 상대는. 그거 잠깐, 그거를 열어? 야, 이거 막 잠깐 그러면은 땡겨, 땡겨. 올릴 수가 있으니까. 그냥 제 예감인데 어차피 잠깐만 이거 밀었다. 미는 수가 과연 되는 수인가? 밀었다. 차대구나. 밀면 차대구만. 먼저 약화를 시켜놓으면 요렇게 하면 생각이 많아지겠지? 자, 그러면 왜냐면 이렇게 당기면 상의 타겟이 돼요. 그러면 언제든지 장군이 나오니까 안으로 해서 다음에 이렇게 하겠다. 뒤로 들어가면 되겠죠. 들어갈 거야.
자, 끝까지 밀겠다. 뭔가 이 포진상 우위에 있고 싶어하는 모양인데 급해서 또 뭐 말을 꺼내서 여기를 달라 할 수도 있습니다. 먹으면 어차피 먹고 나서 우리는 여기를 잡잖아요. 여기까지 달라고 하잖아. 마달라. 귀윗상 나온 죄. 초반에 너무 빠르게 귀윗상 나온 죄. 마달라. 아, 이거 잡을 수 있으려나? 어? 되려나 이게? 먹으면 당겼을 때 포를 못 넘겨 가지고 괜찮긴 한데 어차피 뭐 이거 먹으면 이거 먹고. 마달라. 역시 조를 먹기보다는 옆으로 넘어서 차를 거는 수. 잘 두시네요. 아, 덤 뽑으려는 조급함이 없다. 아, 덤 뽑기보다는 네, 궁 뽑아버리려고 하지. 이거 뭐야? 병 달라. 이거 왜 올렸어? 잘 두다가 갑자기 왜 올렸어? 뭔데? 상달라. 갑자기 무너집니다. 이 포진이 좀 어렵긴 해요. 아, 상으로 졸칠까 봐 올렸다고? 이거를? 아, 습관성 걱정 증후군 때문에 걱정이 너무 많았어요. 네. 아, 이러면은 기물이 너무 다 나가 떨어지는데. 네. 마는 어차피 여러분들, 마는 어차피 포로 먹으면 돼요. 꼼짝 말아야. 차로 포를 취한 다음에 외통 같은 게 없기 때문에요. 네, 요렇게 냅두고 차를 걸고 비켰을 때 차가 빠진다 정도인데, 차가 거기로 빠져봐야 우리는 여기로 빠져봐야 글쎄 별로 가만히 냅둘까 그냥. 뭐하지? 먹을 게 너무 많네. 어차피 마로는 못 먹지. 먹어도 포로 먹을 거야. 재밌는 수가 너무 많긴 한데. 올렸다. 차를 쫓는다. 자, 잘 모르겠는데 한번 고! 왜냐면 이제 포로 먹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먹었을 때 먹는 순간 포가 부동이 되잖아요. 지금은 말을 올리면 포로 먹지만 얘가 만약에 빠지면, 바로 쫓아버릴 수가 있잖아요. 거기까지 듣고 있죠. 차대. 상을 취하면 포장을 치려고 합니다. 아, 차대를 좀 해달라. 차대를 해주면 먹었을 때, 포장했을 때 먹으면 포로 먹을 때 포달라. 포를 살릴 순 없어. 지금 외통이야. 이거 이미 끝났네 장기가. 포장해.
차를 취하면서 상대도 차를 취하면서 외통입니다. 외통을 막기 위해서 뭔가를 해야 돼요. 닫는 정도가 좋아 보이네요. 자, 포달라. 딱히 무슨 외통 같은 게 있진 않네. 이만큼 잘 뒀는데 0.5점. 수고하셨습니다. 장고 끝에 악수. 네, 잘 뒀습니다. 귀마 대 귀마. 아, 네, 저 26살이요. 네. 자, 면포. 자, 귀윗상 올렸네. 좀 괴롭혀 보겠습니다. 초반에 빠르게 귀윗상을 올려주는 상대. 3번 졸, 4번 졸로 예, 참교육하시면 되고요. 멱을 막아주는 거예요, 여기. 자, 올려주고 요거 걸리면 큰일 나니까. 요거 걸리시는 분들 없죠? 거의 뭐 요새는 뭐 워낙 또 영상이 많고 장기 방송 하시는 분들도 많고. 상달라. 자, 올려주고 얘가 빠졌으니까 올려주고 그 다음에 얼른 궁사다. 나 지금 좀 실수가 있었죠. 요거 너무 빠르게 궁사다 하다 보니까 약간 실수가 있었네요. 차달라. 상달라. 포달라.
자, 차대해 줍니다. 자, 차대를 해주면서 다음 수에 요런 자리, 좋은 자리. 뭐 가만히 있을게요. 이거는 뭐 여기로 가도 되고요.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여기로 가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굳이 갈 필요는 없는데 뭐. 아, 어제 한 수 두었던 구독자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어제 채팅 걸어서 사랑합니다 했던 분이에요. 이거 맞아? 차달라. 차달라. 저랑 장기 두고 싶은데 매칭이 안 돼요. 끊임없이 클릭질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만나지지 않을까. 너무 싫은데. <laughs> 차대가 <laughs> 이루어집니다. <laughs> 아, 제가 좀 꼼꼼하지 못했네요. 아, 아까비. 예, 꼼꼼하게 봤어야 되는데 갈 데가 없다. 내리자. 야, 이게 차대가 되니까 갑자기 엄청 느려졌어요, 장기가. 야, 원래는 마포대를 하면 안 돼요. 예, 마포대 하면 절대로 못 이깁니다. 뛰는 기물 4개, 뛰는 기물 하나. 이거는 절대 죽어도 못 이겨. 초나라가 한나라보다 기력이 낮더라도. 포달라.
외통입니다. 이거는 여기 때릴 필요도 없어. 외통이에요. 대충 뭐 이렇게 가면 외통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여기, 여기. 자, 이제 마장. 외통의 그림을 만들어야 되는데 여기다. 뭔가 느낌이 여기다. 마장에 뭐 대충 보이세요? 외통? 저는 봤는데, 네, 외통 봤어요 지금. 자, 상장 외통입니다. 마장에 올라올 수가 없죠. 포장이기 때문에 상장이라서. 수고하셨습니다.